어디 살아야 하고 무슨 차를 타야 하고 무엇을 먹어야 하고 하는 허망한 것들에 매달리지 말고 정진해야 합니다. 평소에 염불이나 주력 또는 다른 사마타에 집중하면 시비할 일도 없어지고 삶이 달라집니다. 일념이 이루어져 번뇌가 다한 경계가 이루어지면 이루 말로 표현하기 어려운 경계가 드러납니다. 그것은 지옥과 극락의 차이입니다. 공부에서 힘이 쌓이면 죽을 때 비참해지지 않고 존엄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티벳 사람들은 한 손에 염주를 들고 다니면서 일상생활하는 중에도 옴마니 반메훔 주력 정진을 합니다. 인간의 죽음 앞에서는 어떠한 거짓도 쿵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보통 죽음 앞에서 엄청난 두려움 속에 생을 마감합니다. 하지만 티벳 분들은 스님이든 재가자든 생을 마감할 때 수행의 힘으로 조용하게 돌아가십니다. 진옥 스님의 금강경 중에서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